안녕하십니까. 타타타행복입니다. 제가 결혼 안 하는 이유는 욕심을 버렸기 때문일까요? 그냥 남에게 피해 끼치거나 피해주는거 다 싫어요. 차라리 혼자 버팅기는게 나을게 싶어서 전 앞으로 혼자 살겠죠. 득은 없을지 모르지만 실도 없을거 같아서 안 좋은 생각일까요? 글쎄요. 혼자 사는것도 좋치만 그렇게 살다 보면 하루하루가 지겹고 희로애락을 못느끼잖아요. 아무리 예쁜 양귀비같은 사람과 살아도 살다 보면 지루해지고 그게 그렇다는말입니다. 인간은 희로애락이 있어서 마치 파도가 썰물이 있으면 밀물이 있는것과 같아서 거기에서 기쁨이 샘솟는것이거든요. 지루한 일상은 어떻게 보면 정말 지긋지긋한겁니다. 결혼해서 예쁜 아이가 방실방실 웃을 때 엄마는 모든 괴로움을 잊고 열락에 빠져버립니다. 귀하가 결혼을 안 하면 그런 맛은 절대로 못 봅니다. 인생은 맛을 보는 겁니다. 맛있는 식당에 가서 왜 짭짜름한 맛을 보려고 할까요?
인생은 괴롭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 괴로움이 지나가면 더 큰 즐거움이 오거든요. 이렇게 인생의 길은 교차하는거랍니다.